그 다음에 한 십 분, 이십 분 있다가 육백으로 낮추고.
응. 유배야 지금?
네, 갑니다.
고마워요. 다 해주고 가네요. 닭이 끓는 동안에 할 거 없어서 파 대량 생산할게요. 통에 맞는 크기로 잘라주면 용도에 따라서 사용하기 좋아요. 위아래 키친타올 깔고 공기 안 통하게 밀봉해주면 끝! 어제 시장에서 산 마늘인데 마늘이 너무 귀엽게 생겼잖아요. 백숙용은 어제 다 깠는데 너무 심심해서 남은 것도 마저 깔게요. 역시 일차원적인 것들이 제일 재밌어요. 근데 다 까고 나면 손에서 마늘 냄새. 으. 엄마가 끓인 백숙 중간 점검. 와, 미쳤다. 마늘도 넣어주고. 사실 당근 되게 좋아하는데 아직까지 당근을 좋아하는 사람 본 적이 없어. 어떠세요? 좀 당근 좋아할 마음이 생기나? 아, 배고파. 계속 배고파요. 그냥 하루 종일. 잘 먹는 건 행복에 비례하긴 한데 또 살찌면 우울해. 어떡하라고. 닭죽에 들어갈 당근이랑 양파 손질 완. 여긴 제가 또 샐러드를 먹거든요. 미리 만들어 놓기. 좀 양상추만 좋아해가지고 양상추만 넣어요. 판 샐러드는 막 보라색 양배추는 맛없는 거 너무 많아가지고 닭가슴살을 올리면 되고 요렇게 짠. 예쁘죠? 맛있는데 좀 짜더라고요. 근데 나트륨이 좀 다이어트 할 때는 항상 부족하기 때문에 듬뿍. 그래도 나름 그럴듯하지 않나요? 아, 진짜 짜증나네. 이제 오기만 하면 되거든요? 다 해놨어. 다. 근데 잠들었다고. 난 지금 아침부터 계속 했는데. 그래, 이해해야지. 어제 먼 길 오느라 힘들었을 거고. 근데 넌 왜 이해가 안 가니? 지금은 열두 시 십 분인데요. 드디어 오빠 깼습니다. 사십 분 기다렸네. 엄마 성질 좀 죽이라던데. 성격 더러워서 안 되거든. 음. <laughs> 일어났다고 전화오고 빨리 준비한다고 십 분 내로 준비한다고 전화오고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있다가 전화오고. 아 진짜 파도 못 낸다니까. 뛰어온다. <laughs> 아씨 귀여워. 야,
미안.
뭐야? 몇 시 잤어 어제?
열한 시.
그래.
그리고 계속 깼어, 아침에.
왜?
아파가지고.
아파서?
진짜 미안. 너무 많이 기다렸지.
난 진심이지 뭐.
아니야.
오늘 안 만나는 걸로 알고 했던 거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잘 잤어? 피부 좋아 보인다. 선크림 발랐어?
어.
잘했네.
미안해.
왜?
너무 많이 기다렸지.
응. 아니 그냥 나 혼자 뭐 부추 담그추 다 했지 뭐. 좀 귀엽더라 뭐 계속 전화 오니까. 착하긴 한데 계속 전화도 해주고.
미안, 미안해.
아니야.
쉬어야지 뭐. 내가 손가락에 들어온 걸 어떡해.
아니야. 알겠어, 엄마.
아, 맛있겠다.
아.
오!
우와, 미쳤다.
<laughs> 조금 먹어봤거든?
응.
살코기 익었나? 너 완전 잘 삼켰어. 오빠 걸어보려고 할랬어. 오빠가 라면 먹었다 했잖아.
갈라고 그냥.
아, 좀 별로다.
응.
그 시장 안에서 사잖아? 만 이천 원밖에 안 한다?
응. 와.
근데 이렇게 다 사가지고 <laughs> 만 육천 원? 이거 만들어 먹어야 돼. 응, 많이 먹어?
응.
많이 먹고 빨리 낳자. 이번에 닭 진짜 맛있다. 닭죽도 맛있게 해줄게. 닭죽에 닭이 조금 있어야 돼, 살이? 아니면 아예 없는 상태로?
음, 나는, 응, 없어도 돼.
이거 먹으려고 먹는 건데?
음, 난, 난 뭔가 그래.
<laughs> 어. 근데, 근데 신기하더라. 아까 딱 얼굴 보는데 사르르 녹았어.
그래?
응. 파는 맛 아니면 집에서 먹는 맛.
집에서 먹는 맛.
요리 비법. 약간 라면 스프 같은 존재.
참치액젓이야?
너무 감칠맛이 엄청나더라고.
음.
요즘에 뭐든지 넣거든요. 맛있겠다. 닭죽 왜 좋아하는지 알겠는데?
와.
음.
배불러.
배불러?
다 먹은 건데, 그리고? 목살 한 개 빼고 다.
음. 닭은 먹어, 닭. 아, 목은 먹어, 목.
응, 목 먹어야지. 목은 맛있거든.
한 번씩 먹어야겠다.
목살 진짜 맛있어. 알아?
응.
너도 먹을래?
응.
이거 반 먹으면 되는데.
나는 살이 많은 쪽을 좋아해.
음.
응.
사선으로 이렇게.
아, 그런 감성 있어?
아, 네. 조금 밝게 나오네, 너무.
이건 오빠가 찍은 거? 이것도 오빠가 찍은 거? 이건 제가 찍은 거? 이것도 제가 찍은 거. 뭐야? 오빠가 잘 찍잖아. 짠짜잔짜잔. 여기 보인다. 자네? 오빠 잠깐 팔 한 번만.
어, 나 진짜 전화 쓰네.
응. <laughs> 귀여워. 간식 사와야겠네, 다음에.
와, 진짜. 나 역시 개가 좋아.
나 흑맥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어. 진짜 맛있다.
먹어볼까?
안 되잖아. 근데 약간 아메리카노 같아. 어, 신기해. 맛있어. 이거 먹어.
음. 이거 원래 커피랑 같이 먹는 거지?
응, 맞아.
어, 찍어 먹어봐. 맛있지?
응.
맛있어.
나 그때 먹어봤는데 맛있더라. 침 조금 닦고 먹어. 맛있어? 맛있어? 내가 왜 오고 싶어 했는지 알겠지?
음.
좋지?
음.
분위기 짱이지?
음.
케이크도 좋거든. 나 진짜 집 앞에 있었으면 좋겠어. 발이 너무 귀여워.
아, 나 카메라 사, 사고 가면 너무 좋을 텐데. 아예 승차 거부를 한다니까.
아,
부산역에서 어디로 가주세요 이렇게 말했어. 무슨 로 뭐로 가주세요 하니까 아가씨 난 몰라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아 그럼 모르시면 검색을 이러니까 내려 뒤에 거 타.
그럼 뭐래? 그럼 어떡하래?
그렇다니까. 근데 뒤에 거 탈라 했는데 뒤에 거 탔는데 갑자기 또 내리래.
와, 야, 뭔지 알다. 왜 그런 줄 알아?
그렇다니까.
멀리 안 가려고 하는 거야. 모르는 게 아니라 일부러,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뒤에 또 모른다 하는 거 보니까.
근데 몰라도 안, 안 가긴 한데. 아 그게 근데 안 쓸 때만 저거 저거 끼우는 거 아니야? 어.
어, 이거는 뭐지?
아 귀여워. 내 스타일이야.
음, 음.
사이즈 괜찮아? <laughs> 재밌다. 아 이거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리뷰 남길까? 아, 열 마리?
아린아, 아린이 퉁퉁퉁 싸우라 알아?
이상한 거 하지 마. 도경이는 알아? 도경이도 다섯 살이야? 그 형아 있나 보다. 여자예요? 아니 나중에 동물들 아프면은 아린이 치료해 줄 거야? 동물들은 좋겠네. 근데 어머니 우리가 만약에 결혼하게 되면 결혼식에서 하는 게 좋아요?
대구에서 하는 게
대구는 어때요? 나, 나,
이쁘지가 않잖아, 엄마. 사진 같은 거.
아. 계속 대구 좋다 해놓고 오빠 배신 때리기. 그래도 어머니 의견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엄마, 우리 일본에서 운전하려고. 렌트해서.
네, 제가 해보려고.
운전하려고.
국제 면허증 해가지고. 네, 하, 하려고요. 네, 제가, 네, 네.
와, 대단하다.
아, 장난이에요.
버스, 버스 그거 예약했어.
<laughs> 아, 너.
우리 아린이가 좋아하는 애진이도 왔는데 너무 또 기분이 많이 up됐습니다. 자, 우리 가족의 행복을 위하여!
또 하나 끝났나? 또 한다, 또 한다. 또, 또 한다. 오,
야.
와우. 귀여워.